네, 어, Reading Jesus 구약반 수업 중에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의 내용이 정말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어, 본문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 말씀 역시 우리로 하여금 온전히 어, 순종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본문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분열된 왕국에 대한 배경을 간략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솔로몬의 왕의 통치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이십 년 동안, 이 긴 세월 동안 성전과 또 솔로몬 왕궁을 건축하는 데 동원되어서 지칠 대로 지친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과도한 세금 징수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은 정말 크게 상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를 계승하였는데 그는 원로들의 현명한 조언을 무시하고 젊은이들의 조언만 받아들여서 이전보다 더욱더 강압적인 통치를 펼쳤습니다. 이는 마치 이 불만이 있는 이 불, 불에 이 붙어있는 민심에 기름을 어, 부은 격이었습니다. 그때 북이스라엘 열지파는 솔로몬의 명석한 관리였던 여로보암을 대표자로 선출하여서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 왕조는 유다와 베냐민 두 지파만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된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요, 의기양양하게 새로운 국가를 시작했습니다. 이 새로운 왕국을 시작했는데 한 가지 문제가 대두됩니다. 이 솔로몬 성전은 그 규모와 화려함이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정말 멋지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도 오랜 세월 동안 이 솔로몬 성전을 건축하는 데 참여하였었습니다. 당연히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예루살렘에 있는 웅장하고 멋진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으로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인 단이라는 곳과 최남단인 베델이라는 곳에 그 산 쪽에 화려한 금송아지 우상의 제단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아닌 아무나 그곳에 제사장을 삼아서 제사를 지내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여로보암의 죄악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여로보암이 만든 이 두 개의 금송아지의 제단 중에 북이스라엘의 최남단에 위치한 베델이라는 곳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로부터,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 남유다 사람입니다. 이 남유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반복적으로 표현되는 한 무명의 선지자를 이 베델의 제단, 이 북이스라엘의 베델의 제단에 보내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본문은 그 선지자가 사명을 실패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 무명의 선지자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두 가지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는 위대한 사명입니다. 여로보암 왕 앞에서 담대하게 베델의 제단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징조로서 그 제단이 갈라지며 그 갈라진 곳으로부터 재가 쏟아질 것을 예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위대한 사명과 함께 그에게 주어진 다소 사소한 사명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에서, 그 북이스라엘 진영 그 땅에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절대 떡과 물을 마시지 말고 같은 길로도 되돌아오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선지자에게 이 모든 것을 합쳐서 온전한 순종을 원하셨습니다. 이 위대한 사명뿐만 아니고 사소한 사명까지 완전히 지킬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자, 유다 선지자가 베델에 도착을 했을 때 그때 마침 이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제단에, 베델의 제단에 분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유다 선지자는 자신의 위대한 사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며 악한 우상의 제단을 향하여서 심판을 선포하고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쏟아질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러자 그 순간 격노했던 여로보암이 저자를 잡아라 하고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를 향해서 손을 뻗었을 때에 그러자 그 여로보암의 손이 갑자기 마비가 되어서 다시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고통스러워하는 여로보암의 뒤로 제단이 있었죠. 제단이 갑자기 둘로 쩍 갈라지면서 그 속에서 재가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한 여로보암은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유다, 유다 선지자에게 태도가 바뀌어 이렇게 애원했습니다. 제발 그대의 주 하나님께 은총을 구하여서 내 손이 회복되도록 기도하여 주십시오 라고 간청했습니다. 유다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여로보암의 손이 다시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유다 선지자는 위대한 사명을 완벽하게 수행하였습니다. 실패는 사소한 사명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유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이 제공하는 그 어떤 떡과 물도 마실 수 없으며 같은 길로도 가서는 안 되었다, 안, 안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타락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상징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의 떡과 물을 마심으로써 우상과 타협하지 말라는 사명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명, 이것을 사소한 사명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그저 먹으면 안 되는 것이, 안 되면, 먹, 먹지 않으면 되는 것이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떡과 물에 대한 시험은 여로보암의 제안에서 시작됩니다. 자, 손이 회복된 여로보암은 태도가 완전히 바뀌어서 하나님의 사람인 유다 사람에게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피곤을 풀도록 합시다. 내가 그대에게 선물도 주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신흥 왕국인 북이스라엘의 정치 지도자 여로보암이 이렇게 제안했다는 것은 분명히 매력적인 제안이었습니다. 자, 상징적으로 이것은 교회의 외부로부터, 즉 세상으로부터 오는 타협의 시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주고자 했던 선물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값지고 귀한 물건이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세상은 늘 그리스도인에게 매력적인 것들을 제시하면서 유혹합니다. 많은 재물과 명성, 쾌락과 행복 등을 미끼로 삼아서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자, 이제는 사람들이 교회를 선택할 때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마치 문화센터처럼 자신이 받아들, 자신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기준으로 교회를 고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세상이 제공하는 떡과 물을 즐기게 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 어려워지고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는 먼 옛날의 이야기이거나 아주 미래의 이야기로 치부되, 치부되게 됩니다. 교회는 정치적 영향, 영향력에 휘둘려서 정치 일을 하게 되고 예배는 오락적인 요소가 가득 차게 됩니다. 예배의 메시지는 단순히 감정을 자극하는 데 그치게 되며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상처받은 피해자가 되어서 회개하기보다는 위로를 받아야 되는 사람으로 갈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지 세상의 떡과 물을 마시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고 생명의 물이신 예수님을 마셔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먼 옛날의 이야기이거나 그리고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살아서 우리를 이끄는 오늘의 이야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유다 선지자는 여로보암의 이 매력적인 제안을 거절합니다. 왕께서 제게 왕실 재산의 절반을 주신다고 해도 나는 함께 가지 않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시기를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돌아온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거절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함으로 시험을 이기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사소한 시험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자, 두 번째 떡과 물에 대한 시험은 베델의 늙은 선지자로부터 옵니다. 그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베델의 제단이 갈라져서 재가 나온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 늙은 선지자는 의도적으로 유다 선지자에게 접근합니다. 우리 집에 가서 무엇을 좀 잡수시고 가시지요. 늙은 선지자가 이렇게 제안하자 똑같이 얘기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떡, 떡을 먹지도 물을 마시지 말라고 하셨고 어, 같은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유다 선지자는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베델의 늙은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도 예언자입니다. 나도 선지자입니다. 주님의 천사를 만났습니다. 나더러 당신을 잘 대접하라 하였습니다. 떡과 물을 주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십팔 절 마지막 절을 보면 이렇게 분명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그는 거짓 선지자였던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이것은 교회의 외부가 아닌 이제 내부의 타협의 시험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선지자가 와서 자신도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들었다며 떡과 물을 마셔도 된다고 기만하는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말씀의 왜곡입니다. 자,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은 계속해서 도전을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이렇게 의도적으로 말씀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는 시대는 없었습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 진리이며 기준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고 모든 것은 상대적이라고 말합니다. 저마다 단순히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만, 은혜만 받으면 된다며 말씀에는 절대적 진리가 없고 그리고 자신, 자신의 감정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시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왜곡하는 떡과 물을 먹게 되면 가장 먼저 나, 나타나는 변화는 진리의 복음을 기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절대적 진리인 복음의 말씀이 부담스러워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번영만을 원하신다고 말씀하게 됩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다는 것, 다시 걷는 것이나 부활을 소망하자는 말씀이 과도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거짓말을 통해 말씀의 왜곡은 사탄의 특기입니다. 선악과 사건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탄은 진리의 말씀을 교묘하게 왜곡하여 우리를 계속해서 미혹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분별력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인 생명의 떡을 먹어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제공하는 떡과 물은 겉으로는 좋아 보이고 맛으로는 자극적이어 보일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오해하게 만들고 말씀을 곡해하도록 이끕니다. 위조 지폐를 가려내기 위해서는 진짜 지폐를 정말 잘 알아야 하듯이 말씀을, 말씀의 왜곡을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사명에 실패한 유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는 베델의 늙은 거짓 선지자와 함께 떡과 물을 마신 후에 길을 가다가 사자에게 물려서 길가에 내던져집니다. 사자와 나귀는 유다 선지자의 시체 옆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사자는, 사자는 나귀나 선지자를 잡아먹지 않았고 나귀 역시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루어진 이 모든 일이 길에서 사자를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 선지자에게 요구된 것은 작은 사명조차도 완벽하게 지키는 온전한 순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거짓말에 미혹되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뜻을 온전히 순종하시는 참된 선지자를 소망하게 합니다. 바로 참된 선지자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게 합니다. 유다 선지자의 위대한 사명과 유사하게 예수님은 세상 가운데 심판을 선언하셨고 완벽하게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 안팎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소한 사명까지도 온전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정치적인 도전과 관련하여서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했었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느냐는 도전에도 타협 없이 승리하셨습니다. 아울러 예수님은 종교적 도전에도 승리하셨습니다. 광야 시험은 마귀가 말씀을 왜곡하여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던 세 가지 시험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모든 시험을 말씀 자체로 완벽하게 이기셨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은 유다 선지자처럼 같은 길로 갈 수 없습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모두 새로운 길로만 우리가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에서 우리 역시 세속적, 종교적 떡과 물을 먹지 말아야 한다는 사명이 동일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복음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시험을 완벽하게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이 인생의 여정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함께 가는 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길에서 만나는 믿음의, 우리의 믿음을 위협하는 종교적, 세속적 이 시험들은 이미 우리 주님께서 승리한 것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의 떡과 물이 아닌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생명의 떡과 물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 모든 시험을 담대하게 이기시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